네, 오늘은 참치를 준비해봤어요. 참치회부터 초밥, 타다끼 등 다양한 요리를 해봤는데 정말 즐겁고 행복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따라와요. 참치는 네이버 참치몰에서 주문했어요.
어? 사장님이 서비스도 주셨네요. 대박. 보시면 드라이 아이스가 아직도 안 녹아 있어요. 바로 해동 시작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해동 방법이 있는데 저는 염수 해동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짠맛이 나면 농도가 적당하게 맞춰진 거예요.
염수 해동을 할 때는 자릴 때 생긴 이물질들을 손으로 문지르며 세척을 해줘야 해요. 이 과정에서 참치 본연의 붉은색이 돌아오게 되고 더 빠르게 해동을 시킬 수 있어요.
대박이죠? 이게 배꼽살입니다. 이게 눈다랑어 뱃살입니다. 황다랑어 속살. 이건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셨어요. 각각 해동지에 싸서 냉장실에서 삼십 분 정도 해동시키고 바로 오겠습니다.
와, 참다랑어 배꼽살 바로 뜯고 싶어요.
해동시키고 올게요. 해동시키면서 초밥밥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식초와 소금, 설탕으로 단촛물을 만들어줘요. 잘 섞어주고 따뜻한 밥에 잘 비벼줘요.
자, 이 상태로 식혀줄게요.
잘 해동된 참치들을 손질해줄 거예요. 참치들 상태 먼저 감상하시죠. 참치들 상태가 너무 좋아요. 참치를 손질하실 때는 미끄러우니 항상 조심하셔야 해요. 복막과 껍질들을 제거해주고 부위별 용도에 맞게 손질해줄 거예요.
이 정도만 타다끼로 먹을까? 이건 타다끼용이에요. 막기에 넣어줄게요. 와, 얘 제거를 어떻게 하지? 이 복막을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자르고 있는 쪽의 부위는 먹어도 되지만 질긴 부분이라 저는 따로 손질해줬어요.
회로 먹기엔 좀 사이즈가 큰 것 같은데.
제일 먼저 눈다랑어 뱃살을 먹어볼 거예요. 당연히 참치회로 먹어봐야겠죠? 참치회 사이즈로 먼저 커팅을 해주고 드디어 첫 참치회가 나옵니다. 와, 마블링이 진짜 미쳤다.
우와, 맛있겠다. 대박. 여러분 한 입 드실래요?
역시 참치는 기름장이죠. 이번엔 소금만 살짝 올려서 먹어볼게요. 눈다랑어 뱃살은 담백함과 기름진 맛의 비율이 조화로웠던 것 같아요. 씹을수록 고소하고 풍미가 최고였어요. 이번엔 정말 기대하면서 주문했던 배꼽살. 사실 이번 영상의 메인이죠. 이 정도면 메인 인정? 황새치 뱃살은 먹어봤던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손질해보니까 느낌이 오더라고요. 참다랑어 배꼽살과 황새치 뱃살의 완성.
황새치 뱃살이에요. 와,
아, 드디어 제가 이걸 먹어보네요.
와.
원래 이건데 그림. 배꼽살 정말 맛있어요. 생각보다 엄청 기름진 맛이고요. 왜 참치집에서 다양한 부위를 내어주는지 알겠더라고요.
다음은 참치 타다끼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파를 얇게 썰어 물에 담가 알싸한 맛을 제거할 거예요.
다음은 타다끼용 참치에 밑간하고 통깨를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통깨를 바른 이유는 훨씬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지고 고소한 풍미를 높여줘요.
이 상태로 구워줄게요.
스텐팬을 사용할 때는 항상 예열을 해줘야 해요. 예열을 해주면 이렇게 물방울들이 굴러다니게 되죠. 참치의 각 면을 약 십 초씩 구워줘요. 너무 오래 구우면 색이 예쁘게 잘 나왔네요. 불맛을 좀 내보려고 토치를 사용했어요.
참치 타다끼 완성!
접시에 샐러드와 함께 플레이팅 해줄게요.
완성이에요.
다음은 참치초밥이에요. 초밥은 저도 처음 만들어 봤는데 밥을 뭉쳐서 모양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다음에는 좀 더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다음은 참치 막기예요. 이렇게 막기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한 개 더 만들어 줄게요. 다음은 참치 회덮밥이에요. 초고추장 베이스가 아닌 간장 베이스로 만들어 봤어요. 회덮밥은 정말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어요. 다양한 채소들을 취향껏 넣어주시고 그 위에 회로만 올려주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참치 회덮밥까지 완성!
아.
에이에스엠알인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한잔 하시죠.
Cheers. 음. 와. 샐러드 같이 먹으려고 준비해봤어요.
이제 상 다 차렸으니 바로 먹어볼게요. 여러분도 한입 드세요.
와, 이게 더, 이게 제일 맛있다. 이렇게 해서 원래 싸서 밑에 양파랑 같이 먹어줘야 돼. 이렇게.
정말 여러분과 함께 먹고 싶은 맛이에요.
음.
초밥도 진짜 맛있었어요.
와.
참치로 정말 다양한 요리를 해봤는데 여러분도 집에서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비싼 돈 주고 안 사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방구석도 저처럼 참치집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즐겁게 요리를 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